룻을 만난 보아스. 주인 어른, 올해 농사는 풍년인 것 같습니다요. 여기 이 이삭 좀 보십시오.
그래? 어디 좀 보게. 허허허허, 정말, 정말 수고들 했구려.
보아스, 자네 올해 농사가 잘 됐다면서?
예, 어르신. 하나님이 축복을 많이 주셔서요. 이 이삭 좀 보십시오.
허허허, 자네가 하나님 안에서 부지런히 성실하게 일하니까 축복이 올 수밖에 없지.
원 어르신도.
주인님, 내일이라도 당장 추수를 해도 될 것 같은데쇼?
그래? 그럼 내일 당장 추수를 시작하지.
보아스는 유다 베들레헴에 사는 부자였어요. 풍년이 된 것을 기뻐하며 보아스는 추수를 시작하기로 했어요. 이 소식은 베들레헴 온 동네에 퍼지게 되었어요. 룻? 룻 안에 있어요? 안녕하세요. 이른 아침부터 무슨 일이세요? 다름이 아니라 이 동네 부자인 보아스 집에서 글쎄 추수를 시작한대요. 나랑 같이 이삭을 주우러 가자고. 이삭 줍는 건 아무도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같이 가자고요. 어때요? 어머, 정말요? 와, 잘 됐네요. 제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올게요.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모시고 먼 이국 땅 모압이라는 곳에서 온 나이 젊은 과부였어요. 낯선 시어머니의 고향에 와서 살고 있었지만 항상 밝은 모습으로 부지런하고 착하게 살고 있었어요. 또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극진했던 룻에 대한 소문이 유다 베들레헴 온 지역에 퍼져 있었어요.
어이, 여보게들, 수고들 하네.
아니, 그 보아스 어르신 아닙니까? 아, 여기까지 어쩐 일이신겨?
<laughs> 자네들이 애쓰고 있는 것 같아. 여기 물이라도 날라왔네. 자, 여기 들이키면서 쉬엄쉬엄 일하게나.
<laughs> 이거 감사하다인겨. <laughs> 아, 물맛 죽인다. 얼른 벌떡 와서 한 잔 드이소. 에이, 그만 마시고 와서 얼른 일이나 해, 얼른. <laughs> 알갔소, 알갔소. 참말로 남 쉬는 걸 보면 배가 아파 불었나 보제. <laughs>
<laughs> 그래, 모두들 수고하게나.
걱정 노이소.
<laughs>
그때 보아스는 밀밭에서 열심히 이삭을 줍고 있는 젊은 과부 룻을 발견했어요.
오, 여보게, 저기, 저 밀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젊은 여자가 누군가?
어떤 사람 말입니까요?
아니, 저기, 저 보라색 옷을 입고 있는 여인 말이오.
아, 예. <laughs> 저 여인은요, 전에 이곳에 살던 엘리멜렉이 심한 가뭄이 들었을 때 모압 땅으로 가족을 데리고 나갔다가 엘리멜렉과 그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죽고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가 모압 땅에서 데려온 며느리 룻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어찌나 효성이 지극한지 이 동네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요.
<laughs> 그래? 그런 여인이 우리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다니. <laughs> 참 기분 좋은 일이구먼. 여보게, 밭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시켜서 저 여인을 위해서 밀 이삭을 한 줌씩 떨어뜨리라고 시키게나.
그리고 나서 보아스는 착한 룻을 불러 이렇게 말했어요.
여보시오, 룻. 다른 먼 곳으로 가서 이삭을 줍지 말고 매일 내 밭에서 이삭을 줍도록 하시오.
네? 매일요? 어찌 저 같은 이방 여인에게 이렇게 큰 친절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까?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어머니, 다녀왔어요. 아니, 이렇게 많은 이삭을 줍다니. 오늘은 많은 축복을 받았나 보구나. 네, 어머니. 보아스라는 분은 참 좋으신 분 같아요. 그분이 절 위해서 일부러 이삭을 떨어뜨리라고 일하는 사람들에게 시키고는요. 다른 소녀들과 함께 매일 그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고 했어요. 그래. 오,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희에게 살 길을 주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. 시어머니를 사랑으로 섬기던 젊은 과부 룻은 나중에 보아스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. 이 착한 이방 여인 룻은 나중에 예수님의 조상인 오벳을 낳게 되었답니다.